미국민 53% 대법관, 정치적 견해에 따라 판결. 미 연방대법원의 최근 잇단 보수적 판결에 대해 미국인의 절반 이상이 대법관들이 당파적, 정치적 견해에 따라 판결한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미 ABC방송이 2일 보도했다. 미 연방대법원은 최근 대입에서의 소수인종 우대 정책을 위헌으로 결정했고 바이든 행정부의 학자금 대출 탕감 정책을 사실상 파기했다. 여기다 성소수자에 대한 서비스를 거부한 웹 디자이너의 손을 들어주기도 했다. 실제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3명의 대법관을 연달아 임명한 이후 보수 우위가 된 연방대법원은 이념에 따라 찬반이 명확히 갈리는 이슈에 대해 보수 쪽에 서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다. 미국 ABC방송과 여론조사 업체 입소스가 지난 6월 30일에서 7월 1일 양일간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대법관이 자신의 정치적 견해에 따라 판결을 하고 있다고 대답한 사람은 전체의 53%였다. 이 같은 비율은 지난해 1월 실시한 조사보다 10%포인트 높은 것이다. 반면 대법관이 법에 따라 판결을 한다고 말한 사람은 33%에 그쳤다. 사건별로 보면 먼저 대입에서의 소수인종 우대 정책에 대한 대법원의 위헌 결정에 대해서는 응답자의 52%가 찬성한다고 답했다. 반대 목소리는 32%였고 모르겠다고 말한 사람도 16%나 됐다. 인종별로 보면 백인과 아시아계는 각각 60%, 58%의 비율로 찬성의 뜻을 나타냈다. 흑인은 52%가 위헌 결정에 반대했다. 히스패닉계는 찬반이 엇갈렸다. 바이든 행정부의 학자금 대출 탕감 정책을 파기한 것과 관련해서는 찬성이 45%였고 반대는 40%였다. 공화당 지지자는 71%가 이에 찬성했으나 민주당 지지자 중 이에 동조하는 사람은 17%에 불과했다. 종교적 이유로 성소수자에 대한 서비스 제공을 거부할 수 있다는 대법원의 판결에 대해서는 찬반이 각각 43%, 42%로 비슷했다. 이에 공화당원은 68%가 찬성했고 민주당원 중 이에 찬성한 사람은 15%에 불과했다. 이번 여론조사는 지난 6월 30일부터 7월 1일까지 양일간 전국의 18세 이상 성인 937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6%포인트이다. CBS 노컷뉴스는 여러분의 제보로 함께 세상을 바꿉니다. 각종 비리와 부당대우, 사건 사고와 미담 등 모든 얘기거리를 알려주세요. 이메일, 카카오톡, 노컷뉴스 사이트, 링크 워싱턴, CBS 노컷뉴스 최철 특파원 이메일 주소.